안녕하십니까. 하이브리드 에너자이저 안요셉TV 안병직입니다. 1월 24일 갑자기 추워진 날씨에 새벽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신명기 4장 32에서 35절까지 말씀으로 이상우 목사님께서 전해주셨는데요. 제가 제목은 역동적인 주님을 만나보자 로 정해봤습니다. 자, 이 참 속을 많이 썩이는 이스라엘 민족을 끌고 오시면서 네 하나님은 자비하신 하나님이심이라고 31절까지 말씀이 되어 있죠. 그 자비하심, 자비의 그 명사적인 의미로 이상우 목사님께서 이미 무슨 뜻이 있다? 자궁이라는 뜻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어요. 그처럼 어머니의 자궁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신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. 그 사랑의 결정체가 뭐죠? 바로 예수님이십니다. 예수님을 우리께 보내주시고 우리 죄를 대속하여 죽게 하셨죠. 우리가 받은 그 사랑을 안다면 우리가 이제는 사랑을 전하면서 살아야 됩니다. 흘려보내면서 살아야 됩니다. 오늘의 본문을 보면 세상에 수많은 신들이 있지만 모두들 자기 하나도 움직이지 못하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우리가 믿는 우리 하나님은 보통 자기도 움직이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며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전쟁과 강한 손과 편 팔과 크게 두려운 일로 한 민족을 다른 민족에게 이끌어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. 바로 그런 직접 행하심에 우리를 보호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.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심을 안다면 널리 하나님을 전하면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. 이렇게 말씀을 선포해 주셨어요. 밤새 큰 추위가 왔습니다. 아침에 바람도 불고 엄청 춥습니다. 그 추운 가운데서도 새벽을 불밝히는 우리 연재의 제단의 기도의 용사들은 그대로 있었습니다. 그 하나님의 사랑, 그 받고 본대로 사랑을 행하는 주님의 자녀, 예수님의 순종과 사랑을 따라하는 그 예수 따라쟁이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. 예배를 드리고 저희 은신처 며칠 비웠잖아요. 그 은신처에 또 엎드려서 주님을 기도를 드렸습니다. 우리 교회를 위해서. 그리고 담임 목사님 비롯한 교역자분들과 그 가정과 자녀 한 명 한 명을 위해서.
그리고 남선교연합회, 안수집사회, 여전도연합회, 권사회 등 각 기관을 위해서, 그리고 2월 14일부터 16일까지 세종대학교에 있을 Korea Gathering을 위해서, 그 servant 리더십에 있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를 했습니다. 한 명 한 명 금명하면서 특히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면서는요, 제가 2022년 받았던 그 하나님의 사랑, 그 경험했던 하나님의 사랑, 그것을 경험하며 그 이미 주신 옥권의 복을 우리 연제로 재단의 모든 가족들이 받고 취하기를 바라면서 기도를 드렸어요. 작은 이 안요셉의 기도지만 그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. 그리고 한 5일 만에 또 저희 은신처는 또 쭉쭉이 장소잖아요. 다 엎드려서 기도를 하는데 한 30분 기도를 하는데 얼마나 좋은지. 기도를 하고 일었을 때 훌쩍 30분이 지났더라고요. 근데 진짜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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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해 보시고 그 내려주신 축복을 취하는 2023년이 모든 이 세상의 주님의 자녀들에게 임하길 간절히 기도드려봅니다. 지금 밖에 엄청 추워요. 내일 더 춥답니다. 근데 이렇게 추울 때는 또 더 추위를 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바로 주위를 돌아보면서 작은 사랑이라도 나누면서 이 땅에서 작은 예수로 살아갑시다. 자, 주식회사 SDG 고단백질의 고타우린의 오징어 제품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고 있습니다. 저기 보이죠? 저 대왕 오징어 이름표 뭐죠? 경이로운 왕족입니다. 우리 경이로운 왕족, 주님께서 주신 그 소명 받들어 행하면서 살아가겠습니다. 오늘도 안요셉TV의 안병직 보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된 하루 되십시오. 샬롬. 감사합니다.